예, 안녕하세요. 김성호라고 합니다. 나이는 육십 살이고요. 보은에서 살고 있습니다. 장애는 지체장애 상급으로 되어 있습니다. 팔십 년도에 배, 밴 일하다가 그물에 달려서 손이 잘렸습니다. 예, 볼링하고 있습니다. 저기 시니어 볼링도 하고 있고, 체육대회 나가서 일 등도 한 적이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장애인협회에서 환경미화로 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집에서는 뭐 티비 보면서 시간 지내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거 그게 일이 저거죠. 건강하고 이제 저 식구들끼리도 화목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